와, 소희 씨는 오늘도 이쁘구나. 소희 씨 같은 사람이랑 만나는 남자는 얼마나 좋을까? 어, 어, 저건... 아, 저기, 그, 머리에, 아, 그, 어, 이거, 휴지가 묻어 있어가지고.
네? 왜요? 어머, 내 정신 좀 봐. 고마워요, 민성 씨.
아, 아, 아닙니다.
잠시만요. 이거 커피 드세요. 오늘 도장 열 개 모아서 한 잔 더 받았거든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요, 다들 좋은 아침. 뭐야, 웬 커피? 잘 마실게.
대리님, 그거 민성 씨 드린 거예요.
민성 씨 커피 안 좋아하잖아. 맞지?
아, 아, 네. 아, 전 괜찮습니다. 아, 드세요.
아, 그치만... 아...
승희 씨 어제 일찍 잤나 봐. 카톡 했는데 답장이 없던데.
업무 내용 외에 사적인 연락은 좀 삼가해주세요. 그리고 이 손도 좀 내려주시고요.
이야, 선수야, 선수. 좋으면서 괜히 저런다니까. 참.
다들 좋은 아침.
민주 씨 머리 했어? 오늘 진짜 이쁘네.
아, 나도 얼굴이 좀 잘생겼으면 내 인생이 많이 달라졌을 텐데. 흉터라도 없었으면. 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참. 아, 할머니, 여기서 장사하시면 안 된다니까요. 여기 옆에 차들 달리는데 위험하다고요. 제가 저번에 다 사드리면서 저랑 약속하셨잖아요.
가게 앞으로 가면 가게 주인들이 싫어해.
아, 참. 자, 여기요. 이거 제가 다 살 테니까 얼른 들어가세요.
총각이 마음씨가 참 이쁘구먼. 기다려봐, 내가 선물을 하나 줄게. 자,
음, 팔찌네요?
보통 팔찌가 아니야. 우리 집 대대로 내려오던 가보여. 사랑을 이루어주는 팔찌라고. 한 짝은 총각이 차고 다른 한 짝은 총각이 좋아하는 처자 팔에 채워봐. 그럼 그 처자는 총각한테 아주 홀라당 빠져버릴 테니까.
에이, 아, 할머니도 참. 아, 어서 들어가기나 하세요. 이따가 비 온대요.
진짜요? 나중에 놀라지나 말어.
사랑을 이어주는 팔찌? <laughs> 할머니도 참. 진짜 그런 게 있었으면 좋긴 하겠다. 이쁘긴 하네. 어, 어, 소희 씨네?
민성 씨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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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예요? 인사도 없이 그냥 가는 게 어딨어요.
아, 아, 저기, 어, 아, 안녕하세요. 지, 집에 가시나 봐요.
오늘 회사에서 민기 씨 때문에 기분 상하셨죠? 계속 마음에 걸려가지고.
아, 아유, 전 괜찮습니다.
민성 씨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착해요? 그럴 때는 화도 좀 내고 하는 거예요. 어? 그 팔찌는 뭐예요? 이쁘게 생겼네요.
아, 이거요? 이거, 어, 하, 하나 드릴까요?
어머, <laughs> 정말요? 저 주신다고요?
아, 네, 아, 여기.
우와, 고마워요.
<laughs> 아유, 소희 씨는 뭐든 잘 어울리시네요. <laughs>
이쁜데요? 저기, 근데 민성 씨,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싶은데. 민성 씨 오늘따라 너무 멋있어 보이세요.
예? 아, 제가요?
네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갑자기 너무 멋있게 느껴져요. 괜찮으시다면 우리 연락하고 지내면 안 될까요?
이게 지, 진짜 효과가 있다고? 아, 아 감사합니다. 아, 아니, 아니, 저기, 아니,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. 와, 씨, 이게 진짜 효과가 있다니. 아, 말도 안 돼. 아니, 내가, 내가 소희 씨랑. 아, 내 인생에 이런 일이 다 생기다니. 아, 이 화상 자국만 없으면.
민성 씨, 여기요.
아, 네, 소희 씨.
뭐예요? 웬 마스크예요? 감기 걸렸어요?
아, 아, 네.
파스타 괜찮으시죠? 파스타 시켜놨어요.
네, 저 뭐든 좋아합니다.
실례하겠습니다.
민성 씨, 마스크 벗고요.
아, 네.
아빠, 저 형아 얼굴이 이상해.
하준아, 그런 말 하면 못 써.
아, <laughs>
민성 씨, 신경 쓰지 마요. 제 눈에는 민성 씨가 제일 멋있어 보여요.
아, 아닙니다. 익숙합니다. <laughs>
근데 그 얼굴의 화상은 어쩌다 그렇게 되신 거예요? 처음 물어보는 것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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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 제가 살던 빌라에서 화재가 난 적이 있었어요. 사람은 전부 대피했었는데 아랫집 살던 아이가 키우던 강아지 한 마리가 갇혀서 못 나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강아지를 구하러 다시 들어갔다가 아, 불이 얼굴에 튀는 바람에 아, 아 그래도 강아지는 구했어요. <laughs>
예? 겨우 강아지 때문에 그렇게 목숨을 걸어요?
그 아이가 엄청 소중하게 생각하던 강아지였거든요. <laughs>
<laughs> 뭐예요? <laughs> 민성 씨 진짜 특이한 사람 같아요.
음, 저기 소희 씨 눈에는 제가 어떻게 보이세요? 이 흉터도 그렇고 제가 징그럽거나 하지 않으세요?
네, 전혀요.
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그 팔찌 있잖아요.
아, 네, 이거요? 저 이거 계속 차고 있어요. 이상하게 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어제 이후로 한 번도 안 뺐어요. 왜요?
아, 아, 네. 그게 사실은 그 팔찌가 아, 아, 아닙니다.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
민성 씨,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봐요.
아, 네.
어, 맞다.
어, 어, 저, 그, 어...
<laughs> 다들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
뭐야, 민성 씨? 좋은 일 있어?
아, 아, 네, 뭐. <laughs> 아, 그냥 좋은 아침이잖아요. <laughs> 어, 소희 씨는 아직 안 왔나 봐요.
아, 못 들었구나. 소희 씨, 이번에 인사이동할걸? 사장님 아들 눈에 띄어가지고 개인 비서로 들어간다던데? 지금 사장실에서 면담 중이야.
예? 사장님 아들이면 부사장님이요?
부사장님 개인 비서. 소희 씨 이제 출세했지 뭐. 역시 여자는 예쁘고 봐야 돼. 아, 내가 다섯 살만 어렸어도 거기 내 자린데.
아, 아, 저, 아, 소희 씨!
어머, 민성 씨, 저 기다려준 거예요? 뭐야, 좀 감동인데요?
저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그, 잠시만 저랑 얘기 좀 하시죠.
안 그래도 잘 됐네요. 저도 오늘 할 얘기가 있었는데. 저기 앞에 공원으로 가요. 먼저 말씀하세요. 할 얘기가 뭔데요?
저, 그, 어, 아, 부사장님 개인 비서로 발령나셨다고 들었어요. 어, 어, 그거, 그, 그거 추, 축하드려요. <laughs> 축하해주고 싶었어요. <laughs>
아, 그거요? 저 그거 거절했어요.
예? 아니, 그런 자리를 왜 거절해요? 야근도 없고, 몸도 편하고, 어, 마음도 편하고, 아니, 무엇보다 돈도 훨씬 많이 받을 텐데.
제 그릇에 맞는 자리도 아니고 무엇보다 전 제가 하는 일에 너무 만족 중이라서요.
그건 어리석은 거예요. 아, 혹시 저 때문이에요?
뭐, 민성 씨 때문도 없지 않아 있긴 하죠.
소희 씨, 저 안 되겠어요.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. 저 사실은,
어머, 왜 그러세요, 민성 씨?
저 사실은 이 팔찌가요. 이 팔찌 때문에 소희 씨가 절 좋아하게 된 거예요. 저도 어떤 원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 팔찌를 끼고 있으면 소희 씨가 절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팔찌를 뺐으니까 이제 보세요. 제 얼굴 다시 한번 똑똑히 보세요. 이게 제 진짜 모습이에요.
<laughs> 민성 씨, 지금 저 웃기려고 그러시는 거죠?
예? 아니, 제 얼굴 자세히 보세요. 기획부 대표 추남 김민성이라고요. 어, 팔찌 분명히 뺐는데?
민성 씨, 왜 그러세요? 왜 자꾸 본인 스스로를 낮추세요? 세상에 그런 팔찌가 어딨어요?
아니, 그럴 리가 없는데. 아니, 그때 분명 이 팔찌를 채우자마자 저보고 멋있다고 하셨잖아요.
어, 그때요? 그, 사실은 민성 씨가 저랑 집 방향이 같아서 민성 씨 출퇴근하는 모습을 여러 번 봤었어요. 도로변에서 위험하게 장사하시는 할머니를 도와드리는 모습, 공경에 처한 사람들을 그냥 못 지나치고 항상 도와주시는 모습, 길에서 다친 강아지를 구해주고, 그날 정작 민성 씨는 회사에 지각도 하시고, 그 착한 심성이 멋있어 보였어요.
예? 그럼 이 팔찌 때문이 아니고 진짜 제가 멋있어 보였다고 말씀하신 거예요?
저도 항상 신경 쓰이지만 민성 씨처럼 행동에 옮기는 건 어려웠거든요. 저는 못하는 일들을 민성 씨는 너무나도 쉽게 하시니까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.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저도 몇 번 그 할머니 나무를 사드린 적이 있어요. 그때마다 저한테 이 팔찌들을 주셨는데 언제는 다이어트하는 팔찌라고 하셨다가 언제는 로또 일 등 되는 팔찌라고 하셨다가 또 운명의 남자를 만나게 되는 팔찌를 했다가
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.
<laughs> 민성 씨한테는 사랑을 이루어주는 팔찌라고 하셨나 봐요.
너의 두 눈에 비친
저번에 할머니 가족분들이 오셔서 하시는 얘기를 들었는데 치매가 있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.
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. 너의 두 눈에 비치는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
지금은 병원에 가 계시대요. 운명의 남자는 만난 것 같은데. 할머니 말이 죄다 틀렸던 건 아닌가 보네요.
아니, 그...
있잖아.
아, 그럼 소희 씨가 하려던 말은 뭐였어요?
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.
아, 저 민성 씨, 민성 씨가 좋아요.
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수놓은 별이
예?
원래 이런 말은 남자가 먼저 해야 되는 건데 민성 씨가 하길 기다렸다가는 십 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.
내 사랑이야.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우
민성 씨만 괜찮다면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? 저
우우
민성 씨 사랑해요.
머리 위 떠있는 건 하늘 도화지에 너를 그려. 아직 서툴어도 나 구름 뒤 떠있는 건 너의 손을 잡고 걸어가.